라이카가 있어서 다행이야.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니까. 앞으로도 열심히 해줘.
네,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할게요.
그럼 잠시만 쉬어볼까? 폭풍도 없애고 홍수도 잠잠하게 만들고 여기저기 돌아다녔더니 살짝 피곤해졌어. 라이카, 너도 좀 앉아.
실라님,
어? 왜 그래?
지금 쉰다고 하셨나요?
어? 그랬지?
그 말인 즉슨 게을러지고 있다는 뜻인가요?
어? 갑자기 그게 무슨...
벌써 다시 게을러지시려고 하다니.
전압을 더 올려야겠어.
무슨?
아니야, 그게 아니고 그냥 좀 피곤해서 앉아서 쉰...
제가
아, 나 정신 차렸으니까 이제 그만해주겠니?
자, 전기 갑니다!